팔월 이십육일 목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로부터 마지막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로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리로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을 바산에서 돌아오게 하며 바다 깊은 곳에서 도로 나오게 하고 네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네 발을 잠그게 하며 네 집의 개의 혀로 네 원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소고치는 처녀들 중에서 노래 부르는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뒤따르나이다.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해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고관과 납달리의 고관이 있도다. 내 하나님이 너의 힘을 명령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을 견고하게 하소서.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이다. 길, 갈밭의 들짐승과 수소의 무리와 만민의 송아지를 꾸짖으시고 은조각을 발 아래에 밟으소서. 그가 전쟁을 즐기는 백성을 흩으셨도다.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그의 위엄이 이스라엘 위에 있고 그의 능력이 구름 속에 있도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오늘은 십구 절 말씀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십구 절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 어깨에 놓인 짐이 얼마나 무겁습니까? 얼마나 힘이 듭니까? 다들 힘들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제 논산 시골에 살 때 한 번은 달구지를 끌고 가던 소가 그 달구지의 무게를 못 이기고 길바닥에 털썩 주저앉는 걸 목격한 적이 있어요. 평소에 묵묵히 일하는 소였지만 그 소가 끌어야 되는 짐의 무게가 소의 어깨와 무릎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무겁게 메어졌을 때 그 튼튼한 소마저도 힘에 겨워 주저앉고 말았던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솔직히 다 포기하고 주저앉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는 그나마 위로가 되는 것 같고 주님이 힘주시는 것 같은데 막상 현실로 되돌아가 보면 바뀐 것은 하나도 없고 때로는 내가 정말 기도하는 사람 맞나, 내가 믿음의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의심과 불안이 덮쳐오거든요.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더욱 말씀을 의지하고 주님을 꼭 붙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버스를 타고 갈 때 이제 의자에 앉지 않고 서서 가다 보면 버스가 심하게 흔들릴 때가 있잖아요. 그때 잘못하면 넘어져서 크게 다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버스가 흔들리면 흔들릴수록 버스 안에 있는 손잡이를 더 꼭 붙잡습니다. 그래야 안 넘어지고 안 다치거든요. 아마도 앞에서 말한 그 소가 말을 할 수 있었다면, 주인님, 달구, 달구지가 너무 무거워서 쓰러질 것 같습니다. 짐을 조금만 줄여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말하고 또 주인이 그 말을 듣고 짐을 덜어줬으면 소가 쓰러지는 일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소는 말을 못하기 때문에 주인이 눈치껏 알아서 짐을 덜어줘야 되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 하나님께 내 짐이 무겁다고 말할 수 있고요. 내 짐을 덜어달라고 주님께 말할 수 있어요. 아니 근데요. 아, 뭐 짐을 덜어달라고 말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 짐을 맡아달라고 하는 거죠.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이렇게 말했고요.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 짐을 덜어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예 맡기라는 거죠. 여러분이 뭐 여러 번 들었던 예화일 텐데요. 한국전쟁이 끝난 뒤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차를 몰고 가던 미군이, 미국 군인이 이제 눈에, 머리에 이제 그 무거운 이제 짐보따리를 이고 가는 시골 아낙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가는 길에 이 아낙의, 아낙을 차에 태워준 거죠. 이제는 그 아낙이 먼 길을 편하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 미국 군인이 마음이 흐뭇했어요. 근데 한참을 가다가 뒤를 돌아보니까 그 미국 군인의 차에 얻어탄 이 시골 아낙이 여전히 머리에 짐을 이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깜짝 놀란 미군이 뭐 이제 어쨌든 물어봤겠죠. 아주머니 왜 짐을 머리에 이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 아주머니 하는 말, 차 태워준 것도 미안한데 어떻게 짐까지 신세를 집니까? 미안해서 안 됩니다라고 대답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골 아낙, 이 아주머니가 예의가 바르고 지혜로운 걸까요? 마음은 착한지 모르겠지만 어리석은 것이고 차를 태워준 사람의 호의를 무시한 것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인생을 살아갈 때 이 시골 아낙네처럼 행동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오늘 십구 절에도 주님이 날마다 우리 짐을 대신 져준다고 하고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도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렇게 말씀하는데 왜 안 맡기고 왜 내가 붙들고 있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믿고 주님께 짐을 맡겨야 됩니다. 그게 주님에 대한 예의고 그게 믿음이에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주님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고 있는 그 짐을 볼 때마다 주님은 마음이 아프세요. 그래서 능력의 주님께서 우리가 져야 되는 이 삶의 문제들, 그 염려, 감당하기 어려운 그 무거운 짐을 대신 받아주시고 해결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잖아요. 뭐 새벽 기도라든지 뭐 각자 개, 기도하는 시간에 그렇게 짐을 주님께 내려놓았다가 기도가 끝나면 다시 그 짐보따리 바리바리 싸들고 되돌아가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짐을 주님께 내려놓았다면 그 짐 주님께 맡기고 돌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주님이 다 해결해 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기도하는 시간을 통하여 여러분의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 주시는 그 평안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님, 우리 짐을 맡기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오라고 부르시는 주님, 그 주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 주시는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우리 모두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믿음으로 무거운 짐을 주님께 다 맡기고 주님 주시는 평안과 위로를 누릴 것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